네, 안녕하세요. 훈이야TV입니다. 지금 본 영상은 한 명 운전, 한 명 촬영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제 정동원길, 정동원 하우스 이제 오시는 분들, 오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기 때문에 이제 찾아오기 좀 편하시라고 저희가 이제 가는 길, 진교 IC부터 정동원 하우스까지 저희가 이제 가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좀 있으면 진교 IC인데요. 진교 IC부터 정동원길, 정동원 하우스까지 어떻게 가는지, 어디로 가면 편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진교 IC부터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제 여기로 다 이렇게 들어오시는데, 여기서부터
통행료는 1,300원입니다.
우리 동원군 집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간판도 있죠? 미스터트롯 정동원 집 7km. 네, 그렇게 멀지 않고요. 여기 SK 주유소 하나 있어요. 주유소 지나쳐서 쭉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계속 직진. 여기 회전 교차로 있는데 조심하시고 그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길 따라 가보면 이제 저기 오르막길 하나 있어요. 그대로 쭉 올라가서 여기 오르막길을 올라갑니다.
그다음에 여기서 좌회전, 차 오는지 항상 잘 보고, 네, 여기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좌회전 한 뒤로 이제 길 따라 다시 또 쭉 가면 이제 여기 삼거리 하나 나오거든요. 여기서 우회전, 나오는 차 항상 조심히 하시고, 네, 그리고 여기 왼쪽에 소방서 하나 있어요. 여기 소방서 지나치고 계속 또 길 따라 가시면 됩니다. 가는 동안 이제
여기서 쭉 직진.
계속 쭉 직진. 여기까지 오셨으면 특히 뭐 이제 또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아요. 계속 길 따라가면 되기 때문에 방문객들이 많이 오실 것 같아서 이제 회전 교차로를 새로 만들고 있거든요. 이제 그다음 여기서 좌회전해야 돼요. 아마 이제 오시는 분들 여기 길 당황하지 마시고 회전 교차로에서 좌회전 한번 하시고 다시 또 길 따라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방문객분들 이제 많이 오실 것 같아가지고 저기 원래 회전 교차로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새로 만들면서 좀 더 편하시라고 아마 만들고 계신 것 같은데 더운 날씨에 다들 고생이 많으시죠. 그리고 이렇게 길 따라가면 이쪽에 이제 나무 숲같이 이렇게 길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계속 쭉 직진이에요. 길 따라가면. 근데 이제 곧 정동원 길 시작하거든요. 여기 보면 저번에 여기서 이제 정동원 길 이제 시작한다고 간판을 본 것 같았는데 여기서 네, 이쪽에 간판 하나 있어요. 보시면 여기 정동원길 시작한다고 여기 보면 여기서부터예요. 여기서부터 정동원길인데 이렇게 정동원길 시작한 후부터 한 2, 3분 뒤면 정동원군 이제 집이 나와요. 여기 오르막길 계속 쭉 가시면 돼요. 이제 하동이 좀 나무도 많고 산이 또 많아가지고 진짜 이제 휴가 놀러 오실 때 여름에 오시면 계곡 같은 데 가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이 너무 보기가 좋죠. 이렇게 간판 보면 정동원길 1km. 이쪽에 보면 주차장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유턴을 해서 주차장을 들어가야 돼요. 보면 이렇게 핑크색 길로 정동원 길 있죠? 왼쪽에 정동원 하우스 있거든요. 잠시만요. 이게 주차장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여기 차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주차장 들어갈 때도 여기서 유턴을 하시면 돼요. 유턴 하라고 길이 있거든요. 여기서 차 온지 보고 유턴 이렇게 한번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보면 정동원길 주차장 간판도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항상 차 조심하시고 주차장 입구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바로 정동원 군 하우스 주차장. 도착하셨으면 제가 한번
미국에서 보냈대. 아니 그 이일수의 알지? 태양이 그린다.
훈아, 여기 동원이 형아, 봐. 앞에 서봐, 동원이 형아. 서봐. 여기 서봐. 거기. 한번 봐. 훈이하고 같이 있어봐. 봐.
정동원 보라. 보라.
예쁘다.
여기.
엄마 같이 있어보세요.
정동원.
정동원 집에 놀러와서, 하우스 놀러와서 우리는 지금 새우 사러 갑니다.
네, 이리.
요 건너편 길로 해서 진교 반대 방향 쪽으로 가면 되니까 가면서 중간중간에 설명을 제가 할 겁니다. 이 정동원 집 구경하시고 새우 사러 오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새우 사 먹고 하면은 싱싱합니다, 새우가. 여기가 새우 양식하는 곳인데, 아, 오늘 새우 안 하네. 몇 월 달부터 하는지 모르겠네. 사장님 있는 곳에 가봐야 되겠다. 사장님한테 물어봐야 되겠네. 어? 와, 다 대박이다. 오늘 허탕 씻습니다. 허탕. 아, 여기 원래 새우 파는데 몇 월 달부터 하는지 모르겠네. 새우 양식장 오늘 8월부터 한다고 합니다.
Còn có một bé.
8월달. 오늘 새우 못 먹어요. 훈아, 새우 못 먹어 오늘.
8 có tôm.
다음에 와서 먹어야 되겠다, 야.
Nó lạnh quá à.
가자.
Tháng 8, Phan Cây Quân.
어.